본 영상은 캐나다의 작가 트레버 핸더슨에 의해 만들어진 괴생명체에 대한 내용을 주제로 각색된 내용입니다. 이천육 년 칠월 이십칠일 캐나다 온타리오주 십 대 청소년 세 명이 있습니다. 이들은 어릴 때부터 같은 학교에 다니고 어딜 가든 항상 붙어 다닐 정도로 매우 친한 친구 사이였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주말에 모여 마을을 돌아다니던 이들은 운영하지 않는 어느 볼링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와, 저거 뭐야? 들어가 보자.
싫어.
겁나?
아니, 아니, 아니라고.
겁나? 겁나? 그래, 우리끼리 간다.
소년들 중 두 명은 호기심에 건물 안으로 들어갔고 남은 한 명은 왠지 모를 꺼림칙한 기분에 밖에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몇 시간이 지나도 건물 안에 들어간 친구들이 나오지 않자 결국 기다리던 소년마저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아무런 인기척 없이 고요한 건물 내부는 한여름인데도 서늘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소년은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 불빛을 비추고 잔뜩 겁먹은 목소리로 친구들을 불러보며 건물 이곳저곳을 이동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문 앞에 떨어져 있는 핸드폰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핸드폰은 얼마 전 친구가 부모님께서 사줬다고 자랑했던 새 휴대폰이었습니다. 그토록 애지중지하던 핸드폰을 친구가 버리고 갈 리가 없다는 생각이 들자 소년은 사태의 심각성을 점차 예상했습니다. 이후 핸드폰을 주워서 어른들에게 도움을 청하려던 소년은 무심코 핸드폰의 화면을 보고 비명을 질렀습니다. 핸드폰 화면에는 카메라 기능이 작동하여 사진을 촬영한 상태였고 그 사진에는 지금 소년의 눈앞에 있는 스마일 룸이라고 쓰여진 문이 열려있고 문 너머에 커다란 사람의 치아가 가득 찬 모습이었습니다. 그 후 소년은 뒤도 안 돌아보고 전력 질주하여 도망쳤습니다. 다음날 경찰과 소년은 친구들이 사라진 볼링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그런데 소년은 다시금 놀라서 얼어붙어 버렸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분명히 있던 위치에 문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고 스마일룸이라 쓰여있던 글자도 사라진 채 벽돌벽이 있었습니다. 경찰들은 소년이 마약을 했거나 어두워서 헛것을 봤을 거라 생각하고 친구들은 그저 가출한 것이라며 덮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기묘한 사진 속의 존재는 스마일룸이라는 별명이 붙었고 사람들에게서 잊혀져 갔습니다. 그런데 볼링장 가출 사건 이후 십이 년이 흐른 이천십팔 년 팔월 십오일 스마일룸으로 추정되는 사진이 온라인상에서 확인되었습니다. 해당 사진 속의 스마일룸은 여전히 거대한 사람의 치아로 이루어져 있었으며 이전에 볼링장 때와 다른 점이 있다면 사진 속의 장소가 문이 아니라 계단이 끝나는 지점의 복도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잇몸 바깥쪽에는 벽을 따라 기다란 촉수 같은 것이 뻗어나와 있는 형태였습니다. 이후 스마일룸을 목격했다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들리기 시작했으며 이야기에 따르면 스마일룸은 입을 벌려 순식간에 사람을 집어삼킨다고 하며 그렇게 한 곳에서 몇 분에서 몇 시간 정도 머물다가 흔적도 없이 사라진 뒤 또 다른 장소에 순간이동하여 나타난다고 전해집니다. 게다가 스마일룸이 나타나는 장소는 벽이나 복도 등에 문을 만들거나 통로 전체를 채우는 형태로 출현하며 인적이 드문 장소를 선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기존의 스마일룸이 목격되었던 벽이나 복도가 아닌 새로운 장소에서 새로운 형태를 한 모습이 발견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존의 스마일룸에게 먹히고 실종되었던 사람과 닮은 모습의 존재였으며 검은색을 띤 형태의 사람 모습을 하고선 머리부터 몸통 아래 끝까지 수직으로 이어진 거대한 사람의 치아가 생성된 모습이었습니다. 이 존재를 스마일룸 호스트라고 불렀으며 스마일룸 호스트는 두 발로 걸어 움직였고 목표가 된 먹잇감을 향해 빠르게 이동하여 대상을 잡아먹었습니다. 이렇게 사람을 잡아먹고 잡아먹었던 피해자의 형태를 한 사람의 형태로 나타나는 스마일룸의 행동을 보며 기존의 트레버 핸더슨의 괴생명체들 중 카툰캣이나 사이렌 헤드처럼 악의적인 성격을 가진 건지 아니면 단순히 야생동물처럼 본능에 따라 사냥을 하는 것뿐인지 의견이 나뉘고 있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스마일룸의 입속은 마치 블랙홀처럼 대상을 끌어당긴다고 전해지며 스마일룸에게 삼켜진 사람이 어디로 가게 되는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평소에 보이지 않던 문을 열거나 인적이 드문 복도를 걸을 때 스마일룸과 마주치지 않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기괴하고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